충주 한 마을이 돈사 문제로 시끄럽습니다. 돈사 인근 주민들과 농장주 모두 시의 행정 처리에 불만을 제기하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정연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충주 동량면의 한 마을 주민들이 시가 지난해 오월 기존 양계장을 돈사로 축종을 변경하는 것에 허가를 해줬다며 이를 취소해달라는 시위를 연이어 하고 있습니다. 악취 피해 등을 우려하고 있는 마을 주민들은 같은 해 유월 충주시 가축 분뇨의 관리와 이용에 관한 조례 중 축종 변경에 대한 내용이 개정되기 약 한 달 전 허가가 된 점에 의혹을 제기했으며 또한 돈사 인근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데도 해당 양계장이 돈사로 바뀔 때까지 전혀 몰랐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이들은 허가를 하기 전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과정이 없어 뒤늦게 돈사에 대해 알게 됐다며 시의 행정 처리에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.
냄새 때문에 그러죠. 예, 저희 마을이 옛날 어르신들이 내준 돈사가 하나 있어요. 근데 그 하나 갖고도 힘들어 죽겠는데 거기에 또 하나가 생기면 살 수가 없어요, 마을에. 지금 끝까지 법정 대응하려고 변호사 선임하고 있습니다.
반면 농장주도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농장주는 시의 축종 변경 허가를 받아 공사를 진행했고 악취 피해를 우려해 수억 원을 들여 산소를 활용한 액비 순환 시스템 등 악취 저감 설비를 갖췄다는 겁니다. 농장 측은 조례 개정 전 허가 신청에 대해 어떠한 의도도 없었다고 해명하며 주민들의 우려는 이해하지만 악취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미 지난해 연말 공사를 마친 농장주는 돈사에 대한 시의 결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주민 여러분들이 염려하시는 부분, 저 역시도 이 자리에서 십구 년을 살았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기존에 보고 와, 살아왔기 때문에 정말 냄새는 양, 기존의 양돈장보다도 나지 않게 할 수 자신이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믿어주시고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제발 시에서도 명확한 결정을 좀 해주시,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
이에 대해 시는 주민 의견 수렴과 현장 확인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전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법적으로 되어 있는 건 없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현재 농장주가 개선해 제출하기로 한 가축분뇨 배출시설 변경 허가 신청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. 돈사를 둘러싸고 농장과 주민 모두 충주시에 불만을 제기하고 있는 가운데 시가 어떤 결정을 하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.